아니 그 저기 그 멤버는 그 세 명이서 하는 거고.
네네네.
아.
사실 채널 주는 두 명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객원 멤버로 반 정도 걸쳐 있고.
개그 멤버야?
아, 우리 그 원훈이하고 우리 내 동생하고.
원래 거기 채널 주. 네, 석돌이.
내 동생.
내 동생.
어. 아니 그러면 채널주가 둘이면 우리 저 지훈 씨는 그냥 출연료를 받는 거야?
네.
아니면 어떤 식이야 지금 구조가?
아, 제가 나오는 회차는 모든 걸 다 참여하고 모든 N빵을 해요.
어. 아, 엠빠.
그래서 광고, 네.
나오는 회차만 제작비 빼고.
제작비는 거기가 담당. 네, 그래서 저도 굉장히 쏠쏠하답니다.
아. 아, 그거는 그러면 저기 아, 본인이 이제 이렇게 요구를 해서 그쪽에 들어준 거야?
그럼요.
아니면 어떻게? 조율을 한 거야?
아, 처음부터 그렇게 조율을 하고 했어요.
아, 조율을 하고.
네.
지금 애들이 수정하기가 애매한 거지.
그쵸, 그쵸, 그쵸.
야, 너도 제작비 좀 돼야 될 거 아니야? 이런 얘기가 지금 몇 가지 나올 뻔한데.
아, 그쵸, 그쵸.
이렇게 될 줄 몰랐던 거지.
아, 그거는. 그지, 그러네.
그래서 거의 거액의 출연료죠.
그러네.